이제 뭐 연습 문제 이제 7번은 이제 3,3을 지나면서 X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니까 이제 그림을 생각을 해보면 이제 적당히 여기가 3,3이라고 1사분면인 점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 원의 중심 반드시 여기 지나면서 XY축이 다 접하려면은 이제 원의 중심이 이제 1사분면이 있어야 되거든요. 물론 이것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아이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크게 이제 그려져서 이제 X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이 이런 식으로 이제 그릴 수도 있는 거니까 이제 실제로는 두 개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있는데, 자, 아무튼 그래서 이제 여기 3,3을 지나면서 이제 XY축이 동시에 접하는 원은 1사분면이 중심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 있는 이런 정사각형 같은 걸 만들어서요. 자, 여기 있는 반지름을 각각 R이라고 하면은, 자, 이렇게 이제 접하는 축에 이제 반지름 적게 수선이니까, 자, 이렇게 접점 쪽에 이제 수선을 그려서 이제 반지름 표현하면은 이제 중심의 좌표가 R, R인 거를 이제 알 수 있고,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원의 방정식 모양 만든 다음에 여기다 이제 3, 3 대입해서 R의 값 구해도 되고요. 이제 아니면은 여기서 얘기가 3,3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이제 대입하는 거랑 똑같은 과정을 하는 건데, 자, 여기서 이제 R, R에서 3,3까지의 거리가 이제 R입니다라는 등식을 세워도 똑같이 R의 값을 구하는 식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제 지나는 점을 대입하는 과정 자체가 이제 3,3과 R, R 사이의 거리가 R이다라는 등식을 세우는 거랑 마찬가지고요. 자, 이거 풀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요거 뭐 전개해서 풀든지 아니면 요거 3-R제곱이 두 번 더해져 있으니까 뭐 이제 제곱근 성질 이용해서 풀어도 상관없고요. 자, 여기서 이제 풀어주면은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6R 두 번, 마이너스 12R, 98 이렇게 이제 나오게 되겠고, 네, 여기가 이제 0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두 원 사이에 이제 거리에 이제 좀 두 원의 이제 중심 사이의 거리를 이제 구하라고 했고요. 자, 여기서 이제 그러면 여기 원의 중심이 이제 이렇게 두 군데가 있는 거잖아요. 여기 있는 이 두 군데가 다 여기서 이제 구해지는 거거든요. 이 방정식에서, 2차 방정식에서. 자, 그래서 이제 실제로 그 그림도 이제 두 가지가 나오고, 여기서 이제 식으로도 두 가지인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문제에서 구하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자, 여기 두 점 사이에 이제 거리를 이제 구하라고 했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두 점 사이의 거리인데, 자, 여기서 이제 x좌표의 차이와 y좌표의 차이를 이용해서 이제 좀 이제 이 간격을 구해야 되잖아요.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방정식을 풀게 되면은 두 점의 이제 x좌표가 이제 나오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그 x좌표의 이제 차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이 간격을 결정하는 거기 때문에 이 간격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뭐 해야 되냐면 여기 보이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의 차이를 이제 구하셔야 돼요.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이 방정식 R값의 두 근의 차가, 즉 X좌표의 차이가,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구하는 데 쓰이는 X좌표의 간격 역할을 하거든요. 자, 그리고 여기 있는 이 점이나 이 점은 모두 다 이제 XY 좌표가 이렇게 서로 똑같아요. 근데 여기 있는 이 첫 번째 점을 R1, R1 이렇게 두면은 여기 R2, R2인데, 자, 이렇게 이제 두 점의 이제 XY 좌표가 서로 이제 각각 이렇게 이제 서로 이제 같다 보니까 얘네들이 y는 x 위에 있는 직선이라, y는 x 위에 있는 선분이라서, 자, 이렇게 이제 삼각형을 그려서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은 저게 이제 직각 이등변 삼각형입니다. 저게. 자, 그러니까 실제로 내가 여기 간격 하나만 구해주면은요, 여기 길이는 이 간격의 루트 2배 하면 돼요. 그러니까 이 간격을 내가 A라고 하면은 여기가 루트 2A 이렇게 되는 거, 요거까지 괜찮을까요? 네. 이렇게 이제 보통 문제를 다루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렇게 다루는 이유가 요거 인수분해 되진 않죠. 근의 공식으로 R값 구해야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그거를 이제 이용해서 이제 근의 공식끼리 빼가지고 보통 선생님은 좀 두 근의 차 그냥 구하게 하거든요. 이제 근의 공식 이용해서 하셔도 돼요. 그래서 이렇게 6 풀만 해놓고 여기 66에 36 빼기 이제 18 하면 되니까, 네, 이렇게 이제 두 근의 차가 6 플러스 3루트 2 마이너스 이제 6 마이너스 3루트 이렇게 해서 이제 두 근의 차이를 구하면은 6루트 2가 나오고, 자, 이거 이용해서 저기 루트 2배 해주면은 이제 실제로 이제 두 원 사이에, 두 원의 중심 사이의 거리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구하는 거리가 여기에 루트 2배를 해야 되니까 구하는 거리가 이제 12가 이제 돼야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8번이 좀 풀어주면 되고요. 예, 점과 점 사이의 거리 공식 그대로 이제 좀 응용해서 이제 해결하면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연습문제 8번 같은 경우는 중심이 이제 그 뭐냐, 이제 y는 x 플러스 1 위에 있으니까 a, a 플러스 1 이제 위에 있다고 그랬잖아요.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중심의 좌표를 저런 식으로 y는 x 플러스 1 위에 있는 점이니까 중심의 좌표를 저렇게 놓으면 돼요. 자, 그래서 중심의 좌표 이렇게 놓으시고 이제 1,3 지나고 y축에도 접해야 되고, 자, 그래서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은 내 y축에 접하는 원이기 때문에 이렇게 y는 x 플러스 1 위에서 중심이 여기 어딘가 있는데, 자, y축에 접하니까 대충 한 이런 모양 맞죠? 네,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선생님이 이제 조금 이렇게, 자, y축보다 오른쪽이 그렸는데 사실 이제 이렇게 오른쪽에도 있을 수도 있는 거죠. 오른쪽에도 있을 수 있는데 여기서는 이제 1,3이라는 점을 지나야 되기 때문에 이제 y축 오른쪽에 있는 것만 생각을 해도 돼요. 왜냐하면 자, 여기를 중심, 여기 중심 여기를 두면서 이렇게 y축 왼쪽에 그려버리면 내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3이라는 점을 지날 수가 없잖아요. 1,3은 이제 y축 오른쪽에 있는데, 예, 그런 거를 좀 충분히 좀 예상해서 문제를 다루셔야 돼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이 원에 대해서만 구한다는 생각을 가지고 X좌표가 이제 방금 전에 이제 A라고 설정했죠? 자, 그래서 이제 X좌표가 이제 A라고 설정했고, 여기가 이제 A 플러스 1일 텐데, 아무튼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는 이 반지름을 이 둘 중에 하나에서 골라야 되는 거. 반지름은 누구로 선택해야 돼요? 네, 그렇죠. 이제 반지름 이제 A로 선택하면 되고요. 자, 이렇게 이제 축에 이제 반지름 그으면 바로 알 수 있는 사실입니다. 자, 그래서 자, 여기 1,3이라는 점이 있는데 1,3이 여기 어디쯤 있다고 할게요. 여기쯤 있다고 그냥 대충 칠게요. 1,3 여기 있는 이 점에서부터 1,3까지의 거리가 이 A가 이제 돼야 되는 거고요. 뭐 원의 방정식 세워서 1,3 대입해도 똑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A, A 플러스 1에서 1,3까지의 거리를 나타내는 식을 작성을 하면, 자, 여기서 이제 3 빼야겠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반지름이 A니까 이제 A의 제곱까지 해가지고 문제를 다루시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이걸 풀어서 이제 A 값 구하는 이제 방정식으로 계산을 하면은 A 값이 이제 두 개가 나오고요. 그럼 이제 A 값 두 개를 다시 이제 여기 있는 이제 중심에다가 대입을 해서 중심의 좌표 구하고 반지름까지 알 수 있겠죠. 반지름 대입이니까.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A 값 구해서 대입, 대입, 대입해가지고 원의 방정식을 두 개를 세우시면 됩니다. 이제 그거는 선생님 더 안 보여드려도 되겠죠? 어떻게 하는지 그 다음에 이제 좀 예상되겠죠? 네, 한번 직접 해보시고요. 이거 아직 못 푸신 분들은. 5번도 보면 이제 여기 그 주어진 그래프가 원이 되려면 우리가 이제 이런 모양으로 고치는 거 선생님이 이제 왜 이렇게 되는지 얘기 안 해도 되죠. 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제 고치는 거 괜찮으면은 여기 상수항 K는 미리 이항을 해놓고 이제 이런 애들을 보고 이 양변에 이렇게 이제 필요한 수를 더한다고 생각하시면은 이렇게 돼요. 그러면 여기가 이제 그러면 뭘 나타내는 수냐면은 여기 이제 반지름의 제곱을 나타내는 수거든요. 자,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0보다 크게 돼야지 원으로서의 역할을 할 수가 있고요. 네, 그렇게 해놓고 여기서 이것만 이제 K, 이것만 가지고 이제 K 범위 베이직센에 있는 190쪽에 6번 같은 것도 이게 우리 또 수학상을 이게 조금 고등수학을 지금 연이어서 공부하는 게 아니라 내신 끝나고 와서 공부하니까 이렇게 갑자기 네 문점, 네 문점 나오면은 좀 공식 기억 안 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공식 기억 안 나더라도 푸는 것 좀 이야기해드리면 이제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가 이제 여기 있고 이제 5, 1이면 요것보다 오른쪽 위에 있겠죠. 그러니까 이제 대충 한 여기쯤 점이 있다라고 이게 그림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어요. 이제 그림을 이용해서 풀 수도 있는 게 왜 그러냐면, 자, 우리가 이 선분 AB를 1대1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 X좌표가 마일이고 이제 x좌표가 이제 5인데, 자, 여기 있는 이 점을 1대1로 내분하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1, 2잖아요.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x좌표의 간격이 보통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다른 강 넘어가서 이제 외분점과 내분점 이렇게 좀 넘어 나오는 이런 문제들은 보통 이제 내분점의 xy좌표가 정수인 경우가 많으니까 그림 이용하면 되게 쉽게 풀거든요. 자, 이게 간격이 6이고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내분점의 x좌표를 이 간격을 이용해서 여기 간격이 6이니까 이 간격을 이제 똑같이 이 비율로 비례배분해서 여기 있는 마이너스 1에서 얼마 떨어져 있는 이렇게 이제 알 수가 있어요. 여기까지 이상하고 있어요? 근데 원래 이제 이 과정을 조금 공식화한 게 내분점 외분점 구하는 공식이거든요. 이 과정을 이제 문자로 놓고 이제 공식화하면은 그게 이제 내분점 공식이에요. 그러니까 이게 내분점 공식 같은 경우는 어차피 이따가 이제 선생님이 좀 설명 다시 해야 될 문제가 있으니까 그때 가서 좀 이야기하고요. 자, 아무튼 그래서 이제 이게 여기서 이제 2만큼 오른쪽 가니까 여기 좌표가 1이겠네요. 자, 그래서 마찬가지 방법으로 이제 여기 있는 이 점의 좌표를 좀 구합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하면 공식 쓰는 것보다는 조금 시간이 걸리거든요. 이제 대신에 공식이 기억나지 않을 때 또는 내가 제대로 외우고 있는지 체크하는 용도로는 이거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제 y좌표가 마이너스 1이고 y좌표 1이니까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y좌표의 간격의 차이는 이제 3 납니다. 자, 그러니까 3이니까 또 이 3이라는 간격을 1대 2로 나눠서 이제 이 점의 y좌표가 여기 마이너스 2에서 얼마 떨어져 있는지 체크해 보시면은 여기 이제 1 차이 나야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마이너스 1 이렇게 이제 구해주면은 이제 여기 내분점의 좌표는 이제 구했습니다. 이제 4라고 쓸게요. 자, 이렇게 이제 마이너스 1,1 이렇게 구하면 되고, 자, 그러니까 외분점도 이런 작업을 한 번 더 하시면 돼요. 외분점은 3대4로 외분하는 점이니까 이제 이게 조금 약간 그림이 그렇긴 하지만 이제 A에서부터 3, B에서부터 4 떨어져 있으니까, 자, 그럼 이제 A에서부터 3 떨어져 있고 B에서부터 4 떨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 좀 지울게요. 여기 이거만. 그래서 이제 조금 말이 조금 안 되는 그림이 좀 나올 것 같긴 한데 A에 좀 더 가깝겠죠? A, B 연장선에서 A에 좀 더 가까우니까. 그러니까 A에서 이렇게 3 떨어져 있고, 자, 여기가 이제 자, 이게 4라고 치면은, 자, 여기서 이제 여기가 이제 3대 1이거든요. 뭐 그림은 그냥 이제 대충 봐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간격이 6이었기 때문에, 자, 여기 있는 그 x좌표의 간격을 또 생각을 해보시면은, 자, 내가 여기 간격이랑 여기 간격의 비율이, 자, 이 비율을 따라가야 되잖아. 3대 4. 자, 그러면 이제 여기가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남는 간격이 6이기 때문에, 자, 여기가 이제 3대 4라고 하면 여기가 이제 1이잖아요. 비율이. 그러면 이제 3대 1 생각해서 여기는 6의 3배를 해주면은 여기 간격이 18입니다. 그러니까 이 점의 좌표가요, 이제 여기서 이제 18만큼 왼쪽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대충 나와요. 뭐 이런 식으로 3대 4로 외분하는 점이 맞죠? 근데 왜 저렇게 나오지?
A에서 3, B에서 4 떨어져 있어야 되는데. 아, 나 이거 지금 헛발질했구나. A, 선생님 미안합니다. 풀이 다 바꿔야겠네요. 네, A, B를 선생님 바꿔서 표시했네. 네. 아, A, B. 아무도 몰랐죠? 근데 하여튼 이제 방법은, 그래도 방법은 알겠죠? 그렇죠? 지금 선생님이 하려고 했던 방법은 좀 이해는 되면은, 제가 여기 이제 A, B가 좀 바뀌었습니다. 그럼 그냥 다시 요것만 남기고 다시 그릴게요. 아씨. 자, 아무튼 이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여기 이제 1대1로 내분하는 점도 좀 바뀌어 있네요. A에서 1, B에서 2 떨어져 있으니까 이제 아까 얘기했던 대로 이제 그 뭐냐, 이제 X좌표가 5, X좌표가 마이너스 1이니까 이제 간격 보시고, 이제 X좌표 간격이 이제 6 차이 나니까 이제 이 점의 X좌표는 이제 여기서 A에서부터 여기 이 X는 5라는 부분에서부터 2 떨어져 있어야 돼서, 자, 이 점이 3이고요. 그럼 이제 아까 같이 똑같이 하면 Y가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었고 여기가 1이었기 때문에 이제 1대 2로 나눠주면 이 Y좌표 간격이 3이니까 자, 여기 이 점에 Y좌표가 0 돼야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제 내분점은 이제 외분점은 이쯤 있겠죠. 이게 조금 여기 멀리 간 그릴게요. 그럼 여기가 3대 이제 4이기 때문에, 아이고 참. 자, 그래서 여기 있는 이 X좌표가 이제 아까 여기는 6에 이제 3배가 돼야겠죠. 여기가 3대 1이니까 여기가 이제 1이라고 치면 좀 구분 좀 할게요. 자, 그래서 이제 여기서 이제 3대 1이니까 여기는 6의 3배만큼인 18만큼은 더 오른쪽으로 옮겨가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23이고요. 자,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간 게 3인데 거기에 3배만큼 더 여기 1에서부터 5로 올라가야 되니까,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이제 9칸 올라가면은 이제 10이죠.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이런 식으로 점의 좌표 구해보시면 3,0하고 13,5가 지름의 양끝점이 돼서 이제 구할 수 있거든요. 자, 이게 조금 이제 그림 그려서 푸니까 이제 확실하게 구할 수는 있는데 네 번째 외분점 공식이 갑자기 기억이 안 난다 그러면은 이렇게 plan B로다가 이렇게 하는 게 가능한데, 나중에 이제 뭐 학교 시험이나 이럴 때 볼 때는 네 번째 외분점 공식 반드시 외워서 그거 이제 이어한 하는 거지 기억해서 이제 문제 푸시면 돼요. 아예 그냥 네 번째 외분점 구하는 것도 좀 이야기해드리면 다시 여기 마이너스 1,2하고 5,1이었죠? 이게 여기가 이제 A고 여기가 B였으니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자, 여기서 이제 내분점 구하는 것만 보여드리면 이게 AB니까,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제 요거 5하고 마이너스 1이 이제 X좌표잖아요. 여기다 비율을 쓰면 되는데, 비율이 1대 2였죠. 아까 AB를 1대 2로 내분하는 거니까 순서 맞춰서 점의 순서랑 여기 내분단 비율 맞춰가지고 이렇게 X자로 곱해주면 돼요. 이게 마치 이런 거 하는 거랑 똑같거든요.
자, 이렇게 이제 외항 곱하기 내항 이런 식으로 곱하는 거랑 똑같은 거라서, 자, 이렇게 이제 기억하셔가지고, 자, 이렇게 이제 원래는 이런 식으로 이제 곱한 결과도 더하고 비율끼리도 더해서 나눠서 이제 풀면 되는 걸로. 네. 그래서 y좌표도 똑같이 이제 하시면 되고요. 이제 y좌표도 원래는 공식 이용하면은 y좌표도 이런 식으로 1 마이너스 2 해놓고 1대1 해놓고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해서 그냥 곧이곧대로 테스트대로 이제 외우는 것보다는 이렇게 이제 공식 좀 사용하는 방법을 좀 기억하시면 기억이 좀 대체로 오래 갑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외분점이 되면은 여기 있는 이 덧셈이 이제 뺄셈으로 바뀌는 거고, 뭐 그런 거였고요. 하여튼 점의 좌표는 저희 그거 구해드렸으니까 9번 문제에서 이제 원의 방정식을 구하는 게 먼저인데, 이제 원방은 요거 세 점 지나는 원방 구하게 되면 결론부터 얘기할게요. 이렇게 나오면 되거든요. 원의 방정식 구하면 요거까지 구하는 거는 선생님 안 해줘도 되죠. 네, 그럼 요거 구했다고 가정하고, 자, 지금 요거 이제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거니까, 자, 여기서 이제 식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을 먼저 이야기하면, x축과 만나는 두 점은 y가 0일 때 x좌표 구하면 돼요. 이것도 이제 일종의 그래프이기 때문에 x축과 만나는 점이면 y좌표가 0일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y에 0을 대입을 해서 x가 구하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무난해요. 자, 여기서 이제 이런 식으로 풀어지고요. x가 0 또는 마이너스 2가 이제 나오게 되니까 이제 얘네들 이용해서 얘네들의 차이 구하면은 두 점 사이 거리 나오죠. 네, 자, 이렇게 이제 풀면 되고요. 이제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제 이따가 좀 이야기하겠지만, 이제 x축과 만나는 두 점에 대하여서 이제 x축과 만나는 두 점 사이의 거리라는 게 원의 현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마이너스 1,2가 중심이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여기 중심의 x좌표가 마이너스 1이고 중심의 y좌표가 2고 반지름은 5니까 지금 문제에서 구하는 선분의 길이가 여기입니다. 여기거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이런 그림을 생각해서 이제 풀 줄 알면은 이제 나름 저 현의 길이 구하는 훈련이 되는 건데, 자, 이렇게 이제 직각삼각형을 좀 만들 거예요. 자, 이렇게 현에다가 우리가 중심에서부터 수선 그으면 현이 수직 이등분 되는 거는 괜찮죠? 네. 자, 그래서 이렇게 이제 해주시고, 자, 여기서 몇 가지 길이가 2이기 때문에 이제 피타고라스 정의 이용해서 이렇게 직각삼각형 만들어가지고 여기 현의 반쪽이 구하셔도 문제 풀려요. 예, 이따가 또 오늘 수업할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 이따 2교시 때. 이런 식으로 현의 길이 구하는 거는.
네, 이것도 이제 아까 연습 문제 푼 것처럼 하시면 되죠? 그러니까 요거 지금 보면 XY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인데 이제 지나는 점이 4사분면이에요. 그러니까 지나는 점이 4사분면 이쯤 되니까 1,-2면 여기 지나면서 XY축이 동시에 접해야 되니까 우리 대략적으로 이제 이런 원을 좀 예상할 수 있잖아요. 뭐 여기서 물론 이런 식으로 접하는 원도 있을 건데, 자, 이제 중요한 거는 이제 중심의 좌표가 몇 사분면이 있어야 돼요?
4
4사분면이 있어야 되잖아. 자, 그러면 우리 여기서 이제 여기서 두 축에 동시에 접하는 원 같은 경우는 자, 이런 식으로 접점에 대해서 이런 정사각형 모양을 만들기 때문에 여기는 이 반지름의 길이가 곧 이 중심의 좌표를 결정을 해요. 그러니까 이 반지름의 길이를 R이라고 두면은 자연스럽게 여기가 R, Y좌표 뭐라고 둬야 돼? 이제 R을 이용해서 표현하면 중심의 좌표.
2R
아니. 이렇게 내려와야 되잖아.
마이너스
마이너스?
2R.
아니, 그게 아니에요. 그거 아니고요. <laughs> 자, 이 점의 좌표.
아, 마이너스 R.
그러니까 R만큼 오른쪽, R만큼 아래잖아. 그러니까 마이너스?
R.
이렇게 이제 놓을 수 있어야 된다고. 그러니까 이제 사실 자꾸 그림을 보여주는 이유가 이게 자꾸 외우듯이 이제 처음엔 안 시키려고 하는 거거든요. 이제 자꾸 문제 조건 보면서 이제 그림을 연상을 해내야 이게 이제 나중에 이제 고난이도 문제 풀 때는 어차피 기본적인 공식으로 해결이 되진 않아요. 다 이제 근본적으로 문제의 조건이 도형으로 어떻게 표현되느냐. 여러분들 저 직선의 방정식부터 뭐 평면좌표나 직선의 방정식부터 문제 계속 적어보셨겠지만 고등수학과 중등수학에서 도형 문제에서의 차이는요. 일단 고등수학 그림을 잘 안 그려줘요. 문제 읽고 다 그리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그리는 연습을 하려고 지금 일부러 이렇게 하는 것도 있고, 그리고 이제 그리는 게 좀 되다 보면은 뭐 사사분면에 있는 게 예상되잖아. 이런 문제도 몇 번 풀다 보면 예상되거든요. 그럼 자연스럽게 거기 책에 정리되어 있는 공식처럼 이렇게 원의 방정식을 세울 수도 있어요. 여기 뭐라고 써야 돼요? 중심이 이거고 반지름도 뭐예요? 반지름도 R이잖아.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중심의 좌표가 반지름을 이용해서 표현되고, 반지름도 그냥 요거 같은 문자로 표현되니까 여기 R제곱이라 적어야 되는 거야. 여기까지 괜찮아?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다가 지나는 점 대입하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렇게 풀고, 이제 아까 연습 문제 설명할 때는 이제 이렇게 대입하는 과정 자체가 이제 1, 마이너스 2와 여기 지나는 이 점하고 여기 R, R-R까지 여기 놈과 요 놈 사이의 거리가 이미 반지름이기 때문에 이제 대입한 것과 같은 개념이라고 좀 이야기도 했던 거고. 자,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래값 두 개 구해서 원넓이 두 개 구해가지고 더하면 되죠.
네, 이렇게만 하면 되고, 좀 혹시나 뭐 오늘 다 못 받은 질문은 이제 좀 다음 시간에 좀 이어서 좀 하시면 됩니다. 좀.